자, 안녕하십니까. 뉴질랜드 미치입니다. 오늘은 데니얼 변호사의 이민 이야기. 안녕하십니까, 변호사님.
안녕하세요, 실장님. 일주일 만입니다.
예, 예, 잘 지내셨나요? 예,
네. 일주일 동안 바쁘게 지냈습니다. 이제 요번 주부터 이제 다시 회사 나와가지고요.
예.
예, 바쁘게 지냈습니다.
저번 주 올린 영상이 너무 세가지고 문의가 막 너무 많이 왔어요.
네.
예,
아, 그쵸. 예.
예, 막 그래가지고 뭐, 우리가 뭐 수익성 유튜브는 아니지만 그래서 문의가 많이 오니까 나름 기분도 좋았지만 한편으로는 좀 조금 안타까웠습니다. 왜냐면 야, 이게 한국을 떠나는 사람이 이렇게 많구나. 예, 그래도
네. 요새 다 힘드시니까, 네. 그렇게 원하시는 분들 많으신가 봅니다.
예, 우리가 우리 아무리 뉴질랜드에서 오래 살아도 우리가 그래도 한국 사람 아니겠습니까?
예. 아, 맞습니다.
예, 그렇죠.
네.
한국이 잘 돼야 되는데 조금 깊, 그러니까 유튜브로 인해서 이 문의는 많이 오지만 좋았지만 약간 좀 내부적으로 좀 세대.
안타까운. 네.
예.
네네네.
이게 뭐라 절반의 성공과 절반 실패라고 해야 되나? 예.
예.
아무튼 그런 걸 거죠. 와, 이번 주에 또 새로운 스크립을 또 만들어 주셨는데 참 이렇게 준비하면은 우리 변호사님 그래도 한 일주일 동안 내내 준비하자 생각하자 생각하지 않아 생각? 음.
맞아요. 일주일 동안 이제 생활하시고 하고 어떤 그 제목을 다루면은 그 시청자분께서 좋아하실지 또 도움이 되실지 이런 것들을 예, 생각하면서 예, 일주일간 보내고 있습니다.
음. 그렇지. 음.
그리고 뭐 이제 예, 말씀하세요.
아주 아주 뭐 일만 공부처럼 잤더니 아주 머리도 아주 잘 쓰고 그래요.
<laughs> 네.
예.
네. 아닙니다. 예.
자, 그럼 오늘은 어떤 이야기로 시작을 할까요?
음.
예.
예, 오늘은 그 저희가 이제 투자 이민의 변경이 있을 거라는 그 소식을 저희 소식통으로부터 전해 들어가지고요. 이게 아직까지는 그 이민성에서 정식 발표가 나기 전이지만 이게 조만간 곧 한 한 달 내로 이제 그 발표가 난다고 해요.
네.
그래서 이건 뭐 작년 말부터 이제 꾸준히 얘기가 있었던 것이고, 예, 이제 그 왜 투자이민이 요새 보면은 너무 어려워져가지고 시청한 사람이 너무 없다 그래요.
음,
왜 이거 2022년도에 또 한 번 바뀌었잖아요.
그렇죠.
그 전에는 투자이민이 따로 있었는데 요번에 그 최신 그 투자이민은 이제 2022년에 바뀌었는데 왜 그 전까지는 왜 1년에 한 그 10억 불의 그 투자 금액을 유치할 수 있었는데 이거 바뀌고 나서는 2년 동안 한 35건 정도밖에 없었다는 거예요. 그 투자 이민 건수가 너무 쇼킹한 거죠. 이거 그 전까지 뭐 몇 개 있었는데 이게 뭐 10% 이하로 줄어버리니까. 예. 그리고 진짜 그 35개 케이스 중에서도 저랑 저희 회사가 이제 그 세 건 정도를 다뤘거든요. 그래가지고 보면은 뭐 이제 저희가 뭐 이제 거의 한 10%를 다룬 거 뭐 그렇게 돼가지고 저도 뭐 이 소식을 들어서 깜짝 놀랐어요. 아, 이게 왜 이렇게 적었었나? 예, 뭐 이렇게 예, 아, 좋습니다.
그렇지. 그런데 그중에서 또 우리 변호사님이 또 진행한 게 또 많잖아, 또.
<laughs> 근데, 네.
예.
맞아요. 그 세 건, 세 건이요. 뭐 그렇게 뭐 엄청 많다고 하지 않지만, 뭐 볼 순 없지만, 그래도, 네, 대비해서 보면은 예, 꽤 많죠.
음. 그래도 10%야.
예, 맞습니다.
10% 변호사가, 이민 변호사가 많은데, 우리 한국 사람 얼마 안 되면 키위까지 치면 많은데, 그중에 10%면 엄청나게 많은 거죠. 예.
맞아요. 제가 보기에는 그 한국 사람 중에서는 다른 사람이 없을 거예요, 아마. 저희 외에는. 네.
근데 저는 좀 약간 이제 생각, 왜 투자임이 왜 이렇게 어려워졌냐면, 금액에 비해서 하는 일이 별로 없어.
음.
그러니까 뉴질랜드 사회에 이바지 되지가 않아.
아, 그 금액이요?
솔직히 이번에 투자, 예, 그러니까 금액이란 게 아니라 투자이민이 실질적인 투자가 이게 막 실생활 투자가 아니라 어떤 투자 기관에 투자하게 되고 그 돈이 이제 한마디로 돈 굴리는 거잖아.
네네. 음, 네네네네.
근데 실생활은 고용이 일어나야 되고 뭔가 비즈니스 일으켜가지고 돈이 돌아야 되는데 이거는 another side의 돈이야. Another side 돈이다 보니까 그래서 그냥 아예 이러느니 금액을 확 올려버린 건데 왜냐면 그 전에 이민법은 너무 좀 허술했어요.
네네네네네. 네.
얼마 되지 않은 건 은행에 넣어놔도 줬어. 그러니까 뭐 이게 뭐야 이게.
아, 그것만 20년, 30년 됐는데, 예, 네네네. 맞아요. 네.
그러니까 이거를 바꾸는데 저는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투자 금액을 한 1 million 정도로 해놓고 비즈니스를 개인적인 이런 법은 없겠지만 이제 나오면 좋겠다라는 생각.
네.
한 1 million 정도 해놓고 5년간 5명 이상 고용하면은 무조건적으로 영주권 주겠다.
아, 그게 왜 저희가 하고 있는 사업가 비자가 그런 뉘앙스 아니에요?
사업비자인데 사업비자가 약간 뭐냐면 사람들이 이제 우리는 거짓말을 안 하지만 우리는 그게 그러니까 우리가 어려운 게 뭐냐면 딴 이게 다른 업체 다는 아니고 일부의 업체들이 거짓말을 해요.
네.
그러니까 비자까지 받는 건 플랜을 막 진짜 엄청난 뭐 거의 LG급으로 만들어 놓는 거야. LG급 회사로 개인을.
네.
그리고 비자 나오고 비자 나오지 당연히. 야, 이런 이 정도는 비자를 주지. 근데 문제는 뭐야? 2년 뒤에 검사에서 그거 안 돼.
실행하는 거.
그럼 알잖아.
네.
그, 예, 그 사실이 아닐 경우 작살 나잖아.
맞아요. 맞아요.
근데 우리가 하는 거는 정말 우리는 정말 실질적인 투자 금액을 딱 정해서 고용 이 신청자와 간의 이런 그 커뮤니케이션 통해서 그 금액을 우리는 맞추잖아요.
맞아요.
정확히. 그래서 실질적으로 할 수 있는 금액을 현실 가능성한 금액을 맞추는데 그러니까 좀 그거는 제가 볼 때는 조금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러면 그러니까 투자를 하게 되고 실질적으로 그러면 이제 식당 같은 건 괜찮거든. 식당이나 무슨 뭐, 뭐 세차장이라든가 주유소 같은 거라든가 괜찮으면 5명 고용하고 하면 그러니까 뭐 이런 것도 기존에 있던 비즈니스 매매하면 안 되니까 새로운 비즈니스 오픈하는 걸로 하면 되겠죠.
음, 네. 비즈니스. 네.
이제 기존 비즈니스 매매 안 된다고 하면은.
그러면은 비즈니스가 더 늘어나게 되잖아요.
음,
그러면 솔직히 1 million 큰 돈이지만 영주권 개런티 한다면 다 써요. 그럼 몇 밀리언만 쓰나?
음,
다섯 명 고용해봐. 그러면은 못 줘도 연간 3만 5천 불, 4만 불 줘야 되는데 4, 5, 20, 20만 불 돌려야 된다고. 인건비.
음,
그러면 정부에서 실업수당 주는 거를 개인이 막아주는 거예요. 이 정부로서 좋은 일인데, 아, 나 이게 진짜 이민성 장관 혼나겠다 또.
네.
사람들 막 연락 오고.
<laughs> 예, 의견 감사합니다.
예.
예, 저는 진짜 그렇게, 예, 그런 확실한 게 하나 있으면 진짜 엄청 좋을 텐데 말이죠.
섭외한다고. 응. 그러니까 이게 확실한 게 있어줘야 이게 뭔가가 사람들이 야, 쓰자.
예,
영주권 받는다. 맨날 뭐 영주권 가치가 한 장에 뭐 15억이니 20억이니 헛소리 하지 말고 실질적인 줄 수 있는 그런 method를 줘야 된다는 얘기죠, 제 얘기는.
음. <laughs>
예.
네네네. 네.
하여튼 제가 좀 너무 갔다, 오늘. <laughs> 너무 갔다, 오늘.
<laughs> 제 연세 넘치셔가지고, 아닙니다.
자, 우리 변호사님 시간 또, 자, 이제 그래서 요건 변화에 대해서 좀 얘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예, 아시다시피 저희가 이제 그 영상 몇 번 찍었잖아요. 현재 그 투자 이민에 대해서는 그 1,500만 불을 투자해야 되고, 또 영어 점수가 4.0이 넘어야 되고, 또 투자 기간은 4년이 넘어야 되고 하는 그런 조건들이 있잖아요. 하지만 그 1,500만 불을 그 무조건 다 투자하시는 게 아니라 어떠한 방법에 있어서는 1불이 2불로 간주되는 경우가 있고, 1불이 3불로 간주가 있어 되는 게 있는데, 그래서 이제 그 managed fund 같은 경우에는 750만 불만 투자하셔도 되고, direct investment 같은 경우는 500만 불만 투자해도 되고 뭐 이렇게 조건이 이렇게 되잖아요.
음.
근데 여기서 문제가 뭐냐면은 그 왜 managed fund라든지 그 direct investment 다 좋은데 이게 금액도 금액인 금액뿐만이 아니라 이제 리스크가 너무 올라가잖아요. 예를 들어 direct investment 같은 경우는 그냥 회사를 투자하는 건데 이 회사가 진짜 나중에 어떻게 될 줄 알고 내 돈이 그 투자이민 제일 걱정하시는 부분들은 다 내 돈이 가장 그냥 안전하게 그냥 보관됐으면 좋겠다 이런 그 소망들이 많으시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렇죠. 이건 보호의 보호, 자금 보호. 어.
맞아요. 근데 그게 direct investment 같은 경우는 전혀 이루어지지 않는다 이 말이죠. 뭐 그 이익이 대박 날 수도 있겠지만서도 투자이민 오시는 분들은 그 돈을 많이 원하시는 게 아니거든요.
그렇지.
그냥 내 돈만 그냥 좀 안전하게 했으면 좋겠다.
그렇지. 이미 750억 있는데 뭐 돈 더 벌 뭐해.
네, 맞아요.
예.
그래서 이게 좀 미스매치가 돼가지고 이렇게 투자가 많이 안 이루어졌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가 또 이제 많이 밀고 있는 거는 이제 managed fund 같은 게 있는데, 그거는 뭐 이제 그 펀드 매니저들이 관리하는 거니까, 그건 비로소 비교적 안전하죠. 그거 많이 안전하죠.
그렇죠.
그 투자, 그 펀드 매니저들이 그 하는 거니까.
네. 750 해야 돼.
하지만,
현재로선 750밖에 방법이 없어. 예.
맞아요. 하지만 500만 불이랑 750만 불이랑 이게 50%가 올라가는 거니까, 한돈을 하면은 40억에서 60억으로 올라가는 건데, 이게, 네.
60억.
이게 그렇게 쉬운, 네.
우리가 750, 500 하니까 무슨 500원이랑 750원 얘기하듯이 얘기하는데 정말 큰 돈입니다. 정말 큰 돈이에요, 이게. 예.
네. 60억 그렇게 그 굴리실 준비가 되신 분들이 이렇게 많지가 않잖아요. 그 주위에 보면은.
어이, 많잖아.
예, 그래서 750만 불도 좀 그 많은 그 어플리케이션이 없었던 것 같아요. 예, 그 금액도 있고 해가지고요.
그렇죠.
그래서 요번에 그 저희 그 소식통을 통해 가지고 들었어요. 요번에 그 이민성에서 내부적으로는 이미 다 결정이 났는데 아직까지 발표가 나기 전이다.
음,
근데 이게 그 바뀌는 법은 이러이러하다. 나는 그 소식을 들어가지고 제가 이렇게 나와가지고 설명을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 또 찍게 됐습니다. 오늘.
예, 아무튼,
그래서 네. 저 소식통한테 듣고 나가지고 또 그 인터넷에서 검색을 해보고 하니까 이게 꽤 그래도 많이 그 알려진 소식이더라고요.
네,
예를 들어서 뭐 그 왜 블룸버그 아시죠? 뭐 타임, 뭐 이제 그 뭐 CNN 뭐 이런 거 해가지고 되게 그 세계적으로 엄청난 그런 그 뉴스 그 채널이잖아요.
음, 네,
그 블룸버그에서도 뉴질랜드 뭐 이제 투자이민이 바뀔 것이다 이렇게 그 발표가 그 저번 달인가?
네, 음,
이렇게 났고 또 다른 뭐 진짜 어떤 그 미디어들 뭐 그런 데서 많이 그 났더라고요. 하지만 거기에서는 좀 자세하게는 안 나고 그냥 뭐 바뀔 것이다. 뉴질랜드가 좀 그 투자금을 유치하는데 어려움이 있었다. 뭐 이런 정도로만 써놨죠. 그래가지고요. 예, 제가 정말 그 저희가 그 이민성 직원들이랑도 그렇고 NZT 아시죠? 제가 이제 그 말씀드렸던 거기 그 직원이랑도 그렇고 정말 그 긴밀하게 그 소통을 하면서 이렇게 그 일을 하고 있거든요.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제가 그 전화해가지고 아, 나 다니엘이다 하면은 어, 다니엘이냐, 잘 지냈냐 뭐 이렇게 해가지고 서로 문자 이름도 알고 뭐 이렇게 뭐 하는 정도로 그렇게 소통하면서 지내고 있으니까요.
그렇지. 음, 그래.
내부 소식을 제가 전해들은 거는 어떤 채널인지는 말씀 못 드리겠는데 네, 네,
그러니까 일단 뭐 예고편이고 정확히 좀 근데 될 것 같아요. 예, 될 것 같고 이제 낮아져야 돼.
맞아요. 네,
그 지금 뉴질랜드가 지금 투자금이 많이 들어와야 됩니다. 지금 현재 진짜로 사업 비자도 솔직히 제가 아까 얘기한 것처럼 손 보면 근데 제가 아까 얘기한 것처럼 1 million 해가지고 하면은 진짜 많이 들어올 거예요.
맞습니다. 네,
진짜 많이 들어와요. 그러니까 그것도 아마 근데 이것도 지금 해야지 좀 지나면 힘들어.
아유, 네,
하여튼 하여튼 뭐 오늘 얘기 잘 들었습니다.
음.
아까 제가 블룸버그 얘기하니까 블룸버그로 개그를 하려고 하다가 또 너무 무리수를 띄우는 게 아닌가 싶어가지고 옛날에 무슨 개그가 생각이 났냐면 이거 개그 하나만 할게요. 옛날에 심형래, 심형래?
실현해 알죠, 네.
심형래랑 오재미랑 오재미가 개그맨 중에 되게 무식한 애래. 가지고 심형래랑 오재미랑 이제 가서 이제 오재미가 성이 그 선배니까 아, 제가 형 내가 오늘 밥을 사겠습니다 했더니 야 아니다. 야 오늘은 됐고 그냥 오늘 더치페이 하자 그랬더니 오재미가 뭐랬다는 줄 알아?
뭐래요?
저기요 더치페이 두 개 주세요.
아, 이거 참, 네.
그런 개그였는데, 예. 너무 오래된 개그다.
이거는, 이거는 그, 민시장님 그 뉴스 채널에서 그 많이 하시는 거죠?
나이 나온다. 예. 어, 많이 하게.
뭐였죠?
근데 이것도 이게 참 이런 좀 약간 기계근 하기가 그래서 안 하고 있었는데. 하여튼.
예. 하여튼 그래서 바뀌는 걸 제가 예, 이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랬습니다. 하여튼,
제가 그 내부적으로 들은 소식통에 따르면은 아직까지 발표가 나기 전이라 가지고 이게 또 어떻게 바뀔지는 몰라요. 하지만 지금까지의 그런 그 계획은 이렇대요. 그 투자 금액을 그 두 가지로 나눠가지고 예를 들어서 500만 불, 1000만 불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눈다 이거죠. 그래서 그 신청자들은 500만 불을 그 선택할 수도 있고 아니면 1000만 불을 선택할 수도 있다 이거예요. 근데 이제 500만 불을 선택하면은 투자 기간이 이제 그 5년, 예, 5년으로 늘어나고 1000만 불을 하면은 투자 기간이 3년으로 이제 줄어든다 이거예요. 현재 4년이잖아요.
오늘, 지금 몇 년이죠? 지금 500만 불. 지금도 4년 아닌가?
4년, 네, 4년이요.
그럼 1년인데 그게 그거지 뭐.
그래서 그게 이제 근데 이제 또 그 500만 불, 1000만 불 거기에 대한 그 내부 그런 그 구성 요소가 어떻게 되냐면은 1000만 불 같은 경우는 뭐 이제 그 회사채, 국채 아니면 뭐 이제 그 부동산 이런 게 들어갈 수 있다 이거예요.
음.
그에 반면에 뭐 이제 그 500만 불 같은 경우는 뭐 이제 어 375만 불은 뭐 이제 managed fund에 들어가야 되고 125만 불은 뭐 이제 다른 그 어떤 투자에 들어갈 수 있게 되고 뭐 이렇게 있다는데 그거는 뭐 이제 어떻게 바뀔지는 모르니까 그건 이제 그 발표가 나와봐야 알겠지만 예, 뭐 이렇게.
어, 일단은, 예.
네.
난 아까 전에 끝난 줄 알고 개그 쳤는데 아직 안 끝났었어.
<laughs> 자 설명 안 돼.
<laughs> 자, 하여튼 뭐, 정확한 안이 나오면 하고, 이제 요렇게 바뀔 거야.
네. 네.
약간 내 투자 이민은 영상을 만들지만 좀 약간 좀 뭐랄까, 좀 소수의 사람들 얘기이기 때문에 얘가 만들면서 항상 좀 약간 이게 좀 부정적인 여론이 이르지 않을까라는, 뭐 내가 이렇게 큰 공인도 아니고 뭐 유튜브 5천 명짜리 유튜브에서 뭐 이런 얘기하면 좀 웃기지만 하여튼 그런 생각이 들어갑니다. 예, 그래서 하여튼 뭐 오늘 뭐 하여튼 잘 들었습니다. 너무 고마운 정보. 내가 막 말도 떨리잖아. 지금 막 투자이민 얘기하고 내가 이런 여론 얘기하니까.
<laughs> 네.
아. 오늘 너무 고마운 정보였고, 자, 하여튼 뭐, 됐나요?
네.
마무리할 거 있나요, 또?
네. 아닙니다. 뭐, 저도 뭐 그렇게 그 투자 이면에 집중하다기보다는 이제 그 뉴스를 전에 들어가지고 이렇게 바뀔 것이다.
음.
그래서 이걸 하루빨리 그 시청자분들하고 쉐어하고 싶어가지고요.
그렇지.
이렇게 나누게 됐습니다. 예. 저는 뭐, 네.
예, 하여튼 뭐, 정보니까 또 이런 또 소수의 분들 이렇게 이 데니얼 변호사는 그 한 명의 잃어버린 양도 놓치지 않는 그런 마음으로 <laughs> 너무, 너무 같다, 오늘 멘트들이.
<laughs> 네.
<laughs> 하여튼, 너무 감사했습니다.
<laughs> 네.
예, 오늘 너무 재밌었고, 좋은 유익한 정보 감사드리고, 다음 주에 또 좋은 정보로 또 찾아주실 거죠?
아, 그럼요. 약속드리겠습니다. 네.
예, 하여튼, 다음 주에 또 새로운 정보로 찾을 것을 약속드립니다. 하여튼, 오늘 너무 감사했습니다. 시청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